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말을 못하거나 한쪽 팔다리가 마비된다면 어떨까요? 단 몇 분 사이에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환. 바로 뇌혈관 질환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뇌혈관이 막혀서 뇌의 산소 공급이 끊기는 뇌경색, 그리고 뇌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생기는 뇌출혈입니다. 뇌경색이 전체 뇌졸중의 약 70에서 80%를 차지하고 있어요. 오늘은 뇌졸중을 중심으로 한 뇌혈관 건강 이야기 놓치지 말고 함께 알아보시죠. 뇌혈관 질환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병입니다. 쉽게 말해서 뇌로 가는 피가 막히거나 터지는 거죠. 특히 고혈압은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이 되므로 혈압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이런 증상들은 즉시 119에 연락하셔야 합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의사소통이 어려워지거나 얼굴 한쪽이 처지는 경우, 팔다리에 마비 증상이 오는 경우, 심한 두통과 구토, 어지럼증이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있다면 절대 지체하지 마세요. 골든타임은 발생 후 단 3시간뿐입니다. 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장 질환이 있고 생활 습관과 관련해서는 흡연, 과음, 운동 부족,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저염식의 고섬유질 식단을 유지하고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세요. 금연은 필수고요. 술도 절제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잊지 마세요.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뇌혈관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아프지 않다고 방심하시면 안 돼요. 건강한 뇌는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오늘부터 뇌혈관 건강을 꼭 챙겨주세요. 여기까지 뇌혈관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